네, 안녕하세요. 자, 에브리봇 얼마나 털어냈는지 지독하게도 털어내고 있습니다. 지면 안 된다 라고 이제 적어놨는데, 자, 이거 보시면은 분명히 이제 급등이 만들어지는 과정 속에서 갑자기 하한가와 하락이 연속해서 나왔어요. 근데 진짜 어이없는 건 뭔지 아세요? 자, 바로 요겁니다. 자, 일제 주가 급락이 나왔는데 별도 공시할 정보 없다 라고 지금 내놓은 겁니다. 이게 진짜 어이없는 게 뭐냐면, 요렇게 이제 떨어뜨리게 되면은 사실 뭔가 공시를 해야 돼요. 현저한 주가 변동성이 나타나면. 근데 없다라고 말했다는 거는 분명히 작전이 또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이게 키포인트예요. 작전이 또 들어간다. 왜냐하면은 이 기업 자체가 나쁘진 않잖아요. 그리고 뭐가 있었어요? 삼성과 에이아이 서비스 로봇 공동 개발이 대, 개발에 대한 내용들이 이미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빠진다? 근데 공시할 내용은 없대요. 수상하지 않으세요? 보세요. 처음에 당근을 줬다가 지금은 별도 공시할 내용 없다고 채찍을 주네. 왔다 갔다 하면서 개미들 털어내는 거예요. 주가 왔다 갔다. 여러분들이 견딜 수 없을 만큼 흔드는 겁니다. 그래야 털려나가니까. 어차피 세력들은 돈이 많아요. 그쵸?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아래에서 사면 됩니다. 그러니까 개미들은 매도 시점을 정확하게 잡고 해야 된다. 개인 매매 하시는 분들은 매도 시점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바로 이런 겁니다. 제가 이제 계속 걱정이 되는 부분들이 이거 떨어질 때마다 여러분들이 손절해야 되나라는 마음, 그리고 이 결국에는 뇌가 언다고 하죠. 뇌동매매, 뇌동매매 하게 되실까봐. 왜? 무서우니까. 떨어지니까 무섭잖아요. 저 같아도 무서울 것 같아요. 이만큼 떨어졌는데 안 무서운 사람이 어딨어. 아마 여기 지금 사만 원대 사셨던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또 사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지금 무서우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때부터 영상을 찍어드렸는데, 그나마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에서 또 혹시나 들고 계셨던 분들, 아직까지 매도 못하신 분들은 그나마 그래도 수익권이라 다행인데, 혼자서 매매하셨던 분들은 대부분이 지금 물려 있을 거란 말이야. 대부분이 매도 지금 생각을 하셨거나 매도하셨을 거야. 그쵸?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게, 이 세력들이라는 사람들은 진짜 독한 새끼들이에요. 독한 새끼들. 왜냐면은 얘네들은 어떻게든 털어 먹어야 돼. 알잖아요. 주식은 제로섬 게임입니다. 내 바로 옆에 있는 사람보다 내가 더 빠르게 높은 가격에 비싼 가격에 옆 사람한테 넘겨야 돼, 돈을.
맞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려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최대한 눈치껏 눈치 빠르게 세력들 돈을 털고 나와야 됩니다. 세력들한테 비싼 가격에 우리가 산 가격보다 더 비싸게 팔고 나와야 돼요. 팔 사준다는 사람이 있을 때 팔고 나와야 된다고. 그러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세력들의 수급 흐름 볼 수 있게끔 전부 다 나와 있죠. 그리고 거래량, 분명히 그들의 수급에 대한 거래량은 속일 수가 없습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거래량을 어떻게 속여요? 속일 수가 없어요. 근데 고점에서 한 번에 팔아버린 것도 아니고 그냥 일시적으로 팔면서 그냥 떨어졌다? 이거는 겁주는 겁니다. 세력들이 바보도 아니고 좋은 내용 내보내면서 분명히 올리면서 팔아야지 자기들도 높은 가격대에 팔 수 있는데 굳이 이렇게 팔았다? 뭔가 작전이 하나 더 있다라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아셔야죠. 뭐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사실 생각해보면은 아직까지 박스권 안에서 그리고 지금 이 가격대 안에서 왔다 갔다 정확하게 세력들이 어, 들어왔던 가격대보다 살짝 위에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팔았던 가격대까지는 아직 안 떨어졌다고. 그러니까 자기들이 매집했던 구간까지는 안 떨어졌다고. 그 이유가 뭘까요? 자, 팔이팔구 오공팔오 에봇이라고 보내주세요. 작전 들어갔다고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나중에 돼서 제 영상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패턴에 대한 부분들 계속 말씀을 드려요. 아센디오 올라갔다 떨어지는 거, 작전 들어갔다 대주주 팔고 수급 들어오고 나가고 거래량 어떻게 사고 팔았는지 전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에봇도 마찬가지입니다. 에봇 조금 더 복잡하게 들어간 것뿐 결국에는 작전 들어가서 팔고 나오고 하는 것 똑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한 번만 해먹는 작전은 없습니다. 무조건 두 번, 세 번. 요즘 트렌드는 그래요. 옛날에 어, 이천 년도, 이천 년도, 이천팔 년도, 이천십육 년도 요렇게 해서부터는 어, 이 제약바이오 종목으로 한 번만 해먹었어요. 급등, 급락. 뭐 좀 주식 해보신 분들은 요 기억나실 거야. 급등했다 급락하고 끝. 근데 코로나 이후에는 좀 바뀌었어요. 트렌드가. 좀 쭉쭉쭉쭉 치고 올라가. 특히나 요게 이제 십오 퍼센트 상한가에서 삼십 퍼센트 바뀌면서부터는 상한가가 연속해서 나오는 경우가 좀 많이 생겼습니다. 아니면은 상승이 지속되는 경우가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작전이 들어간다는 거. 자, 어려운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렵게 생각을 하고 어렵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 왜? 작전 세력들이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기를 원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먹기를 원하는 건지. 분명히 내달, 다음 달에 또 뭔가를 발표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로봇 관련해서. 근데 떨어졌다? 다음 달 준비를 해야지. 매집을 해야지. 싼 가격에 사야지. 그래야 더 올라가지.
매수했던 매집했던 가격대 어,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여기 부근까지 떨어뜨려서 추가 매수 더 들어가서 그 다음에 얼마까지? 칠만 원, 십만 원까지 올라가려고 하는 거라고. 여기까지만 딱 말씀드릴게요. 팔이팔구 오공팔오 에봇이라 보내드리면은 실시간으로 매매 시점 잡아드리고 재료에 대한 부분들 계속 공유를 드릴 거니까 어렵게 어렵게 매매하지 마시고 편하게 내용들 확실하게 짚어가면서 그렇게 대응하셔가지고 에봇으로, 그러니까 에브리봇으로 최대한 수익권 크게 한번 만들어 가보자고요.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는 실시간 단타 톡방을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는 어, 팔이팔구 오공팔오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전송 신청해 주시면 어, 제가 이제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어, 이런 식으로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방까지 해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데, 뭐 이전에는 우크라 재건 수혜주라든지 아니면은 뭐 육아용품 관련해서 어, 이번에 정책 나왔죠. 정책 수혜주라든지 이런 부분들 말씀드려서 전부 다 이제 수익권 말씀을 드렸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바닥권에서 말씀드려가지고 대부분 이렇게 수익을 크게 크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진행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를 전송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렇게 보내주셨던 분들이 이런 식으로 저한테 어, 수익 인증 자료를 이렇게 막 보내주십니다. 어, 꼭 안 보내주셔도 되는데 다들 너무나도 감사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들 해주세요. 자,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인증 문자 보내달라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하는 이벤트니까 꼭 구독, 좋아요 눌러 두신 다음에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부분들은 최대한 볼 수 있도록 말씀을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신호대로 한번 진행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여기 상 지금 옆에 보이는 번호예요. 옆에 보이는 번호 팔이팔구 오공팔오로 단타라고 문자 전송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이렇게 텔레그램 톡방 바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벌써 지금 삼백오십구 명인가요? 어, 삼백육십 명 이렇게 지금 넘어가고 있는데 어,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들어오셔가지고 최대한 빠르게 좀 회복할 수 있도록 단기 단타 종목들 말씀을 드릴 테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세력이 몰래 매집한 이천이십사 년도 대박 터질 종목 하나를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제 채널 구독, 좋아요 항상 눌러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어떻게 보답을 할까? 역시나 우리 주식 하시는 분들 어, 수익으로 보답을 드려야겠죠. 자, 그래서 목표 수익률 삼백 퍼센트 이상 딱 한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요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 바로 대박주라는 겁니다. 자, 대박주의 조건이 뭐죠?
일단은 저점 대비 세 자리 이상의 수익률, 그러니까 즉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은 나와줘야 되지 않나 라고 보고 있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 바로 대량 수급이 매집된 종목들, 요런 종목들은 한번 쏘기 시작하면 어떻게 해요? 그쵸? 세, 세 자리 이상 수익률이 나온다라는 거야. 그리고 바로 요겁니다. 대장주. 어, 테마 대장주로 자리 잡고 올라가게 되면은 보통 세 자리 이상 무조건 나오죠. 여러분들 아마 요런 내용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어, 대박주 요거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자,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바로 제이의 제주 반도체처럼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제가 보고 있는 거고, 어, 제이의 제주 반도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바로 요 앞에 있는 차트가 비슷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주 반도체도 보시면은 바닥 찍고 내려왔다가 골든크로스 만들면서 수급 쫙 들어오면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올라가는 모습 보이죠? 바닥에서 매수, 거래량 들어오면서 쫙쫙쫙쫙 깔아가는 모습 나왔고, 요렇게 올라가는 게 바로 대박주 중에 하나다. 지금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삼만 원대까지 더 올라갔죠. 자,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 자, 그리고 스맥도 마찬가지죠. 바닥에서 항상 그렇습니다. 깔려 내려가서 수급들 중간중간 들어오는 게 보여. 그러다가 골든크로스 만들고 올라가 버리는 거. 딱 요 패턴. 요것도 이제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이렇게 저점 대비해서 많이 올랐는데, 요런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 종목 하나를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바로 요 종목의 차트입니다. 대박주의 차트인데 골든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대기 중. 자, 보이시죠? 자, 바닥에서 골든크로스 나왔고요. 바닥에서 깔려가고 수급 들어오면서 매집한 거. 꼬리 달고 내려오니까 매집하고, 꼬리 달고 내려오니까 매집하고, 매집 매집 매집하면서 바닥 깔려가는 모습 보이죠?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요렇게 올라가는 거. 제주 반도체, 스맥, 뭐 그것 말고도 금양이라든지 요런 종목들 다 전부 다 대박주가 되기 전에 요런 흐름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차트 모양은 요렇게 나와 있다라는 거고, 그러면은 여기서 어, 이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의 특징을 한번 살펴볼게요. 세력 매집의 특징. 자, 세력 매집주 특징 한번 보면은 하락장에 빠지지 않는다라는 거. 방금 보셨던 이 차트 있죠? 요거 시월달, 구월달, 시월달, 십일월달 안 빠졌어. 오히려 바닥 찍고 반등하고 바닥 찍고 반등하고 계속 여기 구간에서만 놀잖아. 딱 사이즈가 나오죠. 어, 컨트롤하고 있다라는 사이즈가 나오는 거고, 그리고 재료 없이 급등락이 나타난다. 빠졌다 올라갔다 빠졌다 올라갔다. 바로 요 횡보 구간 있죠. 여기서 등락이 나와도 재료는 없어요. 아직까지 재료가 뭔가 나와서 시장에 공개되거나 이런 부분이 전혀 없다라는 거. 그리고 일정한 가격대와 오랜 기간 물량 매집.
제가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오랜 기간에서 바닥에서 이렇게 물량 매집하는 부분들. 자, 요거는 수급까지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세력 물량 매집 수급입니다. 자, 유월달 이십삼 년도 유월달, 오월달, 사월달, 칠, 팔월달까지 기관, 금융, 외국인까지 매수 빨간색으로 들어오고 있는 거, 투신까지 들어오고 있는 거 눈에 보이시죠? 어, 눈에 담아두세요. 자, 다음. 그리고 구, 십, 십일, 십이까지. 자, 구, 십, 십일, 팔, 구, 십, 십일이네요. 자, 보시면은 수급 계속 들어오죠. 계속 들어옵니다. 자, 바로 요게 일 년 내내 매집한다라는 거. 자, 그렇게 해서 십이월, 십일월, 십이월, 일월까지 아직도 매집합니다. 그러니까 세력 매집하는 종목들 뭐 육 개월, 일 년 걸린다 들어보셨죠? 어, 그게 바로 요런 내용입니다. 봐봐, 계속 들어오잖아. 그러니까 수량이 계속 들어올 수밖에 없는 게 거래량이 빵빵 터질 때는 수량이 많이 들어올 수 있는데 그게 아닐 때는 찔끔찔끔 계속 바닥에서 산단 말이야. 천억을 살려고 하면은 거래량이 하루에 뭐 일억치, 이억치만 터져도 일단은 천일이 걸린단 말이야. 일억치, 이억치만 터져도 오백 일은 걸린단 말이야. 그럼 오백 일은 며칠이에요? 일 년 육 개월 정도 되죠. 자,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지금 얼마나 모였어요? 한 일 년 정도 제가 설명을 드렸죠. 어, 일 년 전부터도 모여 있을 수 있고, 하지만 바닥권에서 차트 유지되면서 진행된 거는 지금 일 년 정도, 어, 거기서 진행된 거 일 년 육 개월 정도 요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어, 그 부분에 대해서 뒤에서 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방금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시총이 천억, 삼천억입니다. 자, 그러면은 천억 매집하는데 몇 개월? 몇 년? 자, 일 년하고도 한 육 개월 정도, 어, 하루에 거래량 일, 이억 정도 터져준다고 하면은, 자, 그러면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걸렸어요. 오백 일 정도. 삼천억짜리입니다. 천오백, 천오백억 들어가면은, 자, 일, 이억 터지면은 한 일 년 육 개월, 이 년 정도 걸리겠죠. 자, 그 중에서 이제 거래량 아까 터졌던 부분들 나오고 하니까 좀 더 빨리 들어갔겠죠. 그러면은 일, 이 년 안에는 매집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보통 세력들 매집 기간이 뭐 짧게는 일 년에서 이 년까지도 걸린다, 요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이런 종목들이 나중에 대박주가 되는 거야. 근데 매출 자산 총계는 일 점 사조 원. 엄청나죠. 요 정도라니까. 그러니까 이 삼천억짜리가 나중에 육천억, 구천억 되는 거 일도 아니라고요. 왜? 매출은 이미 일 점 사조 원인데 시총이 고작 삼천억 원이에요. 이거 나중에 육천억 원 그리고 구천억 원까지 올라가면 그제서야 사람들 관심 가진다니까. 일단은 절반은 따라와야지. 그러니까 저평가돼 있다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요 종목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데 팔이팔구 오공팔오 번호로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만 딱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종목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우리 다 같이 요 종목으로 이천이십사 년도 대박 내고 시작을 해보자고. 세력들 매집해져 있는 모습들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보여드렸고, 제이의 제주반도체와 스맥이 될 수 있고 금양이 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차트 모양도 비슷하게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것까지 다 보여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어, 문자 대박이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여기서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나는 대박주 잡고 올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 한번 내보겠다, 목돈 마련 꼭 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팔이팔구 오공팔오로 빠르게 대박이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어, 수익 크게 크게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